고성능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기가바이트 이천이십사 지육엑스는 최신 아이 세븐 십삼 세대 씨피유와 강력한 알티엑스 사천육십 그래픽카드를 탑재하여 놀라운 성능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십육 기가바이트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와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는 빠른 부팅 속도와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해 고사양 게임과 영상 편집 작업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. 또한 FHD IPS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을 보장하며 쿨링 시스템 덕분에 발열과 팬소음이 적어 쾌적한 작업 환경을 유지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에 감탄하며 특히 타이핑감이 우수한 키보드와 숫자 키패드가 업무용으로도 적합하다고 극찬합니다. 데스크탑 대체용으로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